세 번째 소단원은요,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요, 그림과 같이 크기가 세타인 각을 나타내는 동경 OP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중심을 원점 O로 하는 반지름이 1인 단위원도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서 사인 세타의 값을 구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구할 수 있었냐면 바로 빗변분의 높이로 구할 수가 있었죠. 따라서 1분의 y가 되겠습니다. 1분의 y라 사인 세타 값은 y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었고요. 동일한 그림에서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었죠? 빗변분의 밑변이라서요. 빗변의 길이 1, 반지름분의 밑변의 길이 x라고 해서 코사인 세타는 1분의 x다. 그래서 결국은 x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럼 여기서 보시면 탄젠트 세타라는 것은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결국 밑변분의 높이죠. 밑변분의 높이. 따라서 탄젠트 세타는 밑변의 길이 x분의 높이 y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x는요, 위쪽에서 코사인 세타라고 계산을 했었고 y는요, 사인 세타라고 계산을 했었기 때문에 이 x 자리에는 코사인 세타, y 자리에는 사인 세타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요, 탄젠트 세타는요, 우리가 어떻게도 계산할 수 있냐면 코사인 세타의 값분의 사인 세타의 값이다. 이렇게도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자, 이 원의 방정식을 어떻게 기입하는지 기억이 나세요? 원의 중심이 지금 0,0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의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반지름의 제곱이 우변에 붙는 거였잖아요. 자, 그래서 보시면 동경을 나타내는 이 P라는 점 x, y는요, 결국은 반지름이 1인 단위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이라는 이 원의 방정식에다가요, x자리에 x좌표를, y자리에 y좌표를 대입할 수가 있는 거였죠. 그런데 우리가 x를요, 코사인 세타라고 위에서 정리를 했었기 때문에 이 x 자리에 코사인을 넣어줘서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뀌고요. Y 자리에는 마찬가지로 사인 세타를 넣어줘서 사인 제곱 세타로 바뀐 새로운 느낌의 식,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 성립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하시면요. 우리가 새롭게 배운 내용은 탄젠트 세타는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로 구할 수가 있겠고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요, 1이다. 이건 단위원으로부터 나온 공식이 되겠습니다.
참고를 보시면 사인 제곱 세타는요, 결국 사인 세타의 전체 제곱을 뜻합니다. 그리고요, 코사인 제곱 세타는요, 코사인 세타의 전체 제곱을 뜻하니까요. 아, 제곱을 이 사인과 세타 사이에 붙여주는구나 라는 것 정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단위원은요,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을 뜻합니다. 이 정도도 상식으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념 확인 문제에서는 7번과 8번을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필수예제 11번입니다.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하고 두 개의 문제가 나와 있어요. 첫 번째 문제는요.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전체 제곱 플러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전체 제곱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의 제곱 형태가 되겠고요. 여기서 a는요, 사인 세타, b는요, 코사인 세타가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치환한 형태에서 먼저 문자를 기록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고요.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입니다. 그럼 가운데 있는 이 플러스 2ab와 마이너스 2ab만 없어지게 되겠고요. a제곱은 결국 2개, 2a제곱 플러스 b제곱도 2개가 남아서 2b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식은요, 2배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a 자리에는 사인 세타를, b 자리에는 코사인 세타를 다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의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죠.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의 값은 우리가 1이라고 배웠습니다. 따라서 전체 답은요, 2가 되겠네요. 답에다가는 2 이렇게 값으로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문제는요, 코사인 세타 분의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플러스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도요, A를 사인 세타라고 놓고 B를 코사인 세타라고 놓은 다음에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주어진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B분의 1-a 플러스 1-a분의 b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럼 결국 통분을요, b 곱하기 1-a로 해주셔야 되겠어요.
그러면 앞에 있는 이 친구한테는요, 분모 분자에다가 1-a를 곱하는 게 되는 거니까 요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1-a의 제곱이 될 거고요. 뒤쪽 친구한테는요, 이 전체에다가 b를 곱해주는 형태가 되는 거죠. 따라서 이 위쪽에는 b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정리해 주시면요. 분모는요, b 곱하기 1-a분의 분자는요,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보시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값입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결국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이기 때문에 1로 바꿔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 분자가 어떻게 바뀌냐면 이 두 개 값 1이 되면서 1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 되는 거고요. 분모는 그대로 b의 1 마이너스 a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에는요, 2 마이너스 2a가 되는 거고요. 밑에는 b의 1 마이너스 a 그대로 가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분자를 2로 묶어주시면 1-a고요. 지금 분모도 b 곱하기 1-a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약분할 수 있겠죠? 여기 약분, 약분해 주시면 결과적으로 남는 건 b분의 2밖에 없는데요. b라는 것은 우리가 코사인 세타라는 것을 치환한 문자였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분의 2만 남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에다가는요, 코사인 세타분의 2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수예제 12번입니다. 각 세타가요, 제3, 4분면의 각입니다. 그리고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5분의 3일 때 사인 세타의 값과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저는요, 이 문제의 풀이 방법을 두 가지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는요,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라는 요 관계식을 이용해서 문제에서 준 코사인 세타의 값을 가지고 사인 세타의 값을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를 모두 알고 있다면 우리가 다시 탄젠트 세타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보는 방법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관계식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결국 사인 제곱 세타의 값은 모르지만 코사인 제곱 세타의 값은 마이너스 5분의 3의 제곱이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결과는 1입니다. 자, 그럼 보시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5분의 9는요, 1이니까 25분의 25가 되겠죠. 따라서 사인 제곱 세타가 25분의 16이 되기 때문에 사인 세타가 될 수 있는 후보값은요, 플러스 5분의 4도 있고 마이너스 5분의 4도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세타가 제3, 4분면의 각이다라는 것을 활용하는 건데요. 세타가 어느 사분면 위의 각인지에 따라서 삼각함수 값의 부호가 바뀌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자, 이렇게 사분면이 있다고 했을 때 all, 싸, 탄, 호 라고 우리가 기억을 했었죠. 1사분면에서는 모두 양수, 2사분면에서는 사인만 양수, 3사분면은 탄젠트만 양수, 제4사분면에서는 코사인만 양수였는데요. 3, 4분면의 각이기 때문에 지금 이쪽에 위치해 있는 거니까 탄젠트 값만 양수입니다. 따라서 사인 값은요, 당연히 음수가 돼야 해서 요 친구가 맞게 되겠고요. 얘는 탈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값도 음수였던 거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일단 첫 번째 답에다가 사인 세타의 값은요, 마이너스 5분의 4라고 기재를 할 수가 있겠고요. 이제 우리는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해야 합니다. 자, 탄젠트 세타라는 것은요, 우리가 배웠습니다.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라는 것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값 코사인 세타는요, 마이너스 5분의 3이었고요. 사인 세타는요, 마이너스 5분의 4입니다. 자, 부호는 만나서 플러스 플러스가 될 거고, 자, 이 안쪽 친구끼리 곱해서 분모로 옵니다. 15. 바깥쪽 친구끼리 곱해서 분자로 가죠. 20. 그래서 5, 35, 5, 4, 20. 3분의 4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탄젠트 세타의 값은요, 양수인 3분의 4 요렇게 구해주는 게 첫 번째 풀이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의 두 번째 풀이 방법으로는 어떻게 풀 수 있는지 같이 보면요. 이 코사인 세타의 비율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자, 보시면요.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라는 것은 결국 이 빗변분의 밑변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빗변분의 밑변의 비율이요, 여러분 5분의 3이라는 거예요. 일단 부호는 떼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비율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값을요, 5라고 정해주고 이 밑에 있는 값을요, 3이라고 정해주면 문제가 없어요. 어차피 비율이기 때문에 5A, 3A라고 정해줘도 되지만 저는 그냥 가장 간편하게 5, 3으로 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럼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여기는 당연히 유명한 비율인 4가 나오겠죠. 3대 4대 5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값들을 다 구해놨다면 이 상태에서 사인 세타의 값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사인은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사인. 따라서 사인 세타의 값은 빗변분의 높이로 구해주고요. 자, 여기서 부호는요, 제3, 4분면의 각이라고 했기 때문에 탄젠트만 양수가 될 수 있죠. 그럼 사인의 부호는 당연히 마이너스가 돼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탄젠트도 구해볼게요. 탄젠트는 지금 이렇게 구해주는 거죠. 따라서 탄젠트 세타는요, 밑변 3분의 높이 4가 되면서요. 3분의 4 구해주면 되고요. 3, 4분면의 각이었기 때문에 탄젠트 혼자 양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도 바로 사인 세타와 탄젠트 세타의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느냐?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의 값들은요. 비율을 가지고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한 값들로, 숫자들로 비율만 맞춰줘도 문제는 당연히 풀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방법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 방법 유제 7-19번에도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가지 방법을 다 연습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풀어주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고 두 번째 제가 알려드린 이 특별한 방법도 기억을 해주시면 여러 가지 방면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는 판서 한번 지우고 2번 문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 보시면요. 세타 값의 범위를 일단 주었습니다. 2분의 3파이부터 2파이까지라는 것은 어디를 말해준 거예요? 바로 기억나셔야 돼요. 제4 사분면의 각이구나. 왜 그렇죠? 우리 한번 복습해 볼게요. 처음에 x축의 양의 방향 시초선은요. 0이나 2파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y축의 양의 방향 2분의 파이, 그 다음은 파이, 2분의 3파이 요렇게 돌아가는 거죠. 근데 지금 각이요. 2분의 3파이와 2파이 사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4, 4분면의 각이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그 다음에는 주어진 관계식이 나와 있어요. 이 값이 3이래요. 그랬을 때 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1번 문제와 다르게 이 주어진 관계식의 값을 주었기 때문에 일단 이 주어진 관계식을 정리를 해보아야겠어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사인 세타를요 A라고 놓고 코사인 세타를 B라고 놓은 상황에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치환해서 식을 한번 써주시면요. 1 플러스 A 분의 B 플러스 B분의 1 플러스 A가 되겠습니다. 이거 아까 필수예제 11번에서 봤던 모양이네요. 자, 일단 통분할게요. 1 플러스 A 곱하기 B 형태로 우리가 치환을 한다고 한다면, 자, 이쪽에는요, B를 곱해줘야 되겠죠. 따라서 여긴 제곱이 되는 거고, 이쪽에는요, 1 플러스 A를 곱해줘야 하니까 여기가 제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분자는 B제곱 플러스 1 플러스 A의 전체 제곱이 되고요. 분모는 그대로 놔준 상황에서 분자를 전개해 보시면 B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눈치채셨죠? A제곱 플러스 B제곱은요, 사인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요. 요 값이 1이 되겠죠? 따라서 1 플러스 A 곱하기 B분의 위에는 계산해보면 2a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2로 묶어주시면 a 플러스 1 나오고요. 밑에서도 1 플러스 a 나오고 b 나오니까 여기는 약분이 가능하겠네요. 그럼 따라서 b분의 2만 남는데요. 이 값이요, 3이래요. 그쵸? 문제에서 3이라고 줬었죠. 그럼 b의 값을 구하려면 3을 1분의 3으로 바꿔주고 요렇게 곱한 3b는 이렇게 곱한 2와 똑같습니다. 따라서 b는 3분의 2고요. B라는 값은 내가 코사인 세타라고 치환했던 값이기 때문에 알게 된 값은 코사인 세타가 3분의 2라는 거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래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두 가지 방법 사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다. 요 공식 이용해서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9분의 4가 되겠죠. 그럼 1은요. 9로 표현하면 9분의 9. 따라서 사인 제곱 세타는 9분의 5가 될 수 있어서 사인 세타가 될 수 있는 값은요. 두 가지 후보 나오겠습니다. 3분의 플러스 루트 5와 3분의 마이너스 루트 5 두 개 나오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제4 사분면의 각이라고 했기 때문에 현재 코사인만 양수가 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양수인 값은 탈락이고요. 음수인 값 얘만 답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답에다가요. 사인 세타의 값은 마이너스 3분의 루트 5야. 요렇게 기재를 할 수가 있겠고요. 이게 첫 번째 풀이 방법이고 제가 방금 전에 알려드렸던 이 두 번째 풀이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직각삼각형 하나 그려주시고 코사인 세타가 3분의 2니까요. 코사인 세타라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였죠. 코사인. 그래서 빗변 3 놔주시고 밑변 2 놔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요. 이 높이 h를 구해보시면 높이 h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은 3의 제곱 9다. 따라서 h는 길이니까 루트 5가 나오는 거 알 수 있겠죠. 여기 루트 5예요. 이 상태에서 사인의 값을 구하래요. 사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인 세타는 자, 빗변 3분의 높이 루트 5가 되겠습니다. 3분의 루트 5. 부호는요, 삼각형에서 알 수가 없고 제4 사분면의 각이기 때문에 코사인만 양수가 될 수 있어서 사인은 음수다. 이렇게 구해도 우리가 기존에 구했던 답과 똑같이 구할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다 알아놓으시는 게 유리하겠습니다.
필수예제 13번입니다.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값은 3분의 1이고요. 세타는요, 2분의 파이와 파이 사이에 있습니다. 여러분 몇 사분면의 각이에요? 자, 제 2 사분면의 각입니다. 바로 나오셨어요? 이거 바로 안 나오면 안 돼요. 자, 복습 한번 해볼게요. 1사분면은 모두 양수, 사인 양수, 탄젠트 양수, 코사인 양수, 올사탄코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올사탄코, 얼싸안코 뭐 이렇게도 기억할 수가 있었고 각각의 축은요. 0 또는 2파이, 여기는 2분의 파이, 그 다음에 여기는 파이, 2분의 3파이. 자, 계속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복습되고 계시죠? 2분의 파이와 파이 사이다 라고 했으면 2분의 파이와 파이 사이 여기에 있는 거기 때문에 현재 어딨냐면 사인 세타가 양수가 될 수 있는 2사분면 위의 각입니다. 그쵸? 그랬을 때 다음을 구하십시오 라고 했네요. 그럼 여러분 사인 세타만 양수가 될 수 있고 코사인 세타는 음수이기 때문에 1번의 결과는 음수가 나와야 하는 거 알 수 있고요. 두 번째, 사인 세타는 양수가 될 수 있고 코사인 세타는 음수가 돼야 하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양수의 결과가 나와야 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3번 같은 경우도 탄젠트 세타 음수입니다. 그리고 다시 음수분의 1이 되는 거니까요. 결과적으로 음수가 되겠죠. 따라서 3번의 답도 음수가 돼야 합니다. 이렇게 부호들을 체크할 수가 있겠고요. 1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면요. 문제에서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값이 3분의 1이라고 했어요. 저는 평소처럼 사인 세타를 1로 바꿔주고 코사인 세타를 b로 바꿔준 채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a 플러스 b가 3분의 1인 상황에서 ab 곱한 값을 물어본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이다라는 요 특징인 거죠. 그러면 이 주어진 관계식 a 플러스 b는 3분의 1 얘를요, 양변을 제곱해 볼게요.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 그럼 전개해 주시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은 9분의 1인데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a제곱과 b제곱을 더해주면 이 값이 1입니다. 따라서 정리해 보시면 2ab가요. 1이 이쪽으로 이항돼서 마이너스 9분의 8이 될 거고요. 약분이 되겠죠. 2랑 8이. 따라서 ab의 값은 마이너스 9분의 4가 되겠습니다. 그럼 ab의 값을 문제에서 물어봤던 거죠. 답에다가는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9분의 4다. 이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답이 음수가 나왔네요. 우리가 처음에 체크했던 부호 조건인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답이 음수가 나와야 된다. 맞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요번에는요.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를 물어봤으니까 a 빼기 b의 값을 물어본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요, a 플러스 b의 값을 알고 있기 때문에 a 플러스 b의 값에서 4ab를 빼줘야 a 마이너스 b의 제곱값이 된다. 요거 우리가 곱셈 공식의 변형에서 공부를 하고 넘어왔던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값들을 넣어주시면 a 플러스 b가요, 3분의 1이라는 거 아까 위에서 알려줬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9분의 1이 되는 거죠. 9분의 1 빼기 4 곱하기, 자, AB의 값이요. 아까 위에서 구했습니다. AB 곱한 값이 마이너스 9분의 4라는 거. 그래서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9분의 4 넣어주시면 결과적으로 바로 a-b의 제곱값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값을 계산해 주시면 9분의 1이고요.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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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되면서 9분의 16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9분의 17이라는 값이요, a-b의 전체 제곱이 되겠어요. 그러면 a-b라는 값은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3분의 루트 17과 마이너스 3분의 루트 17 둘 중에 하나가 답이 되는 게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아까 부호 체크를 해놨었잖아요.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의 값은 양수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바로 이 친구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에다가는요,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3분의 루트 17이라는 양수값을 갖는다. 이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문제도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탄젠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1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탄젠트 세타라는 것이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라는 거 우리가 배웠죠. 그럼 탄젠트 세타분의 1은 역수니까요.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b분의 a 플러스 a분의 b라고 바꿔주고 통분하면 ab분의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쪽은 a를 곱해준 거니까 여기가 제곱, 이쪽은 b를 곱해준 거니까 여기가 제곱이 되겠어요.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입니다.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은요, 1이라는 값 우리가 알고 있고요. a 곱하기 b는 코사인 곱하기 사인이니까요. 아까 구했던 값 마이너스 9분의 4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역수취하면서 4분의 9 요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겠죠. 따라서 3번 문제의 답은요, 탄젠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1은 마이너스 4분의 9다. 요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